자, 시작! 안녕!
안녕.
보링차들.
보링차들.
누구야?
보링차들.
아 뭐야, 구독자 누구야, 구독자 누구야?
아, 나 없어.
나도 없는데?
보링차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뭐를 할 거냐? 연애상담 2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요즘 이제 유명한 이제 대세 유튜버들 이렇게 모였는데요.
갈색 옷을 입고
오늘의 무슨 특집이냐? <laughs> 아무한테도 못 말하는 부끄러운 연애썰 특집을 가져왔습니다.
예!
왜냐면 이제 저번에 1탄은 19금 연애 상담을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20살, 21살 데리고 그런 건 또 못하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바로 시작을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좋아요.
왼쪽부터 이렇게 한 명씩 읽을게요. 스근하게 딱 이제 가볼게요.
내가 하면 된다고? 연애 초에 남자친구가 뽀뽀하려는데 얼굴 보고 못생겨서 놀랐어요.
물론 지금은 너무 좋아.
좀 얼굴을 보시나요? 연애를 할 때?
저는 보는 것 같아요.
네, 저도 안 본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네, 거짓말입니다.
그럼 못생긴 사람 만난 적 없어?
아, 그건 아닌데.
저는 중3 때 연애를 했었거든요, 한 번.
근데 그때가 코시국이었어요.
아하.
그래서 마스크를 쓰고 있었는데 못생겼다라기보단 내가 생긴 거랑 너무 달라서 난 이런 사람이랑 연애를 하고 있었는데 그냥 다른 사람인 거야.
이게 그러니까 진짜 그러니까
음.
그런 거 사소한 게 좀 쌓여서 헤어졌던 것 같아요.
음.
마기꾼 겪은 적 없어?
저도 썸 탔던 분이 마기꾼은 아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랑 진짜 너무 다르게 생겨가지고.
그래서 어떻게 했어? 썸 끝냈어?
아니 근데 뭐 썸 깨지고 마스크 벗은 걸 봐가지고.
왜? 왜? 그럴 수가 있어? 어? 썸 탈 때 그럼 뭐야? 비대면 썸이야? 뭐. 아니 뭐야?
아니 마스크 벗은 걸 모르고 어떻게 썸을 타?
코시국이었는데.
아, 근데 그때는 뭔가 벗는 게 좀 더 이상했어.
아, 되게 막 약간 팬티 벗는 느낌이었지?
응.
약간 막 아, 그렇긴 하지.
그래서 밖에서 밥을 안 먹었어, 되도록.
어쨌든 이제 물론 지금은 좋아한다고 하는데 이런 걸 만약에 그냥 남자친구가 알게 되면 어떨 것 같아요?
헉? 너무 상처지.
나는 근데 절대 못 말해.
아, 만약에 근데 이러면 어떨 것 같아? 너네 사귀었던 남자가 친구들한테 예를 들어 너야 그러면 아, 나 다인이랑 뽀뽀하려는데 너무 못생겨가지고 심지어 나한테 얘기할 정도면 얼마나 심각한 거야.
진짜 개에바야. 진짜 개에바야.
그럼 나는 근데 그러면 진짜 울 것 같아.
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 지금은 너무 좋아하니까 안고 가는 걸로 합시다.
기억에 지워요.
27살인데
남친이랑 여행 갔다가 맥주 많이 먹고
바지에 오줌 쌌어요.
어디서?
무슨 색이었을까?
근데 만약에 그러면 남자친구가 여행 가서 이런 짓 했으면 어떨 것 같아? 난 무조건 헤어져.
아, 진짜? 나 그것까지는 아니고.
응.
그러니까 내가 많이 좋아했던 애라면 그냥 웃길 것 같은데?
아.
그 상황에 찍어놓을 듯 이렇게 웃겨가지고.
아니 근데 이제 막 오줌 냄새가 그 숙소에 전체에 퍼져.
아, 근데 오줌을 근데 얼마나 많이 싸?
<laughs> 맥주 많이 먹었대잖아.
아니, 그러니까 오줌을 뭐
1분 동안 안 끊기고 쌀 수 있을 정도로 싼 게 아니면은
근데 약간 오줌의 그 농도에 따라서 또 다를 것 같아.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약간
나도 진한
진한 오줌도 있지.
근데 맥주 많이 먹었으면 엄청
오줌은 어떡해?
바지에 오줌 싼 적 있는 사람.
나.
<laughs> 아니 너네 무슨 삶에서 왜? 아, 썰 좀 풀어주세요.
아니, 안, 에?
뭐예요? 아니 바지에 오줌 싸리에 뭐가?
거짓말하지 마.
야, 바지에 오줌 싸리에 뭐가 있어?
이불에 지도도 안 그려봤어?
어! 나 진짜 한 번도.
난 이불에 지도는 안 그려봤어.
어? 나는 제일 최근에 이불에 지도 그린 게 중3. 중3 이제 학교 첫날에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이불에 오줌을 쌌고. 근데 난 진짜 이불에 오줌 맨날 많이 쌌는데 엄청.
아니 왜 이렇게 이걸 당연하게.
근데 이게 선천적으로 방광이 약한 사람들이 있어.
그게 난가?
너 방광이 약해?
그런가 봐. 아, 내가 줄넘기를 못한 이유가 줄넘기 하면 뛰잖아. 뛰면은 오줌이 마려워서.
그렇게까지 얘기하지 마.
자, 다음.
남자친구랑 같이 자다가 방구 꼈어요.
아, 근데 이거 괜찮다 생각해 나는.
근데 너네 이런 적 없어?
난 많아.
난 친구랑 같이 있을 때도 자주 그러고 남자친구랑 있을 때도.
서로 모른 척 해주는데.
모르는 척을 해줘?
근데 방구를 어떻게 꼈어? 그러니까 뻥 이렇게 낀 거면 살짝 가능해. 근데 뭔가 뻥?
아, 좀 이제 내가 자다 깰 정도로 큰 방구였어.
자기야 지진 났나 봐.
<laughs> 맞아, 그니까 그런 식으로.
전쟁 났나 봐.
차라리 덜 민망하게.
근데 만약에 냄새가 개 스컹크야. <laughs>
그러면
최대한 내가 숨을 덜 쉬려고 하는 걸 걔한테 티를 안 낼 거야.
저기요.
아니 그냥 자는 척하지 않을까? 손 하고 내려놓고.
아.
남친이
양파, 마늘 이런 반찬을 엄청 좋아해서
같이 밥 먹고 나면 뽀뽀하기가 싫어져요.
이런 적 있어?
<laughs> 근데 나는 그래서
누구 만나서 같이 뭐 고기 먹으러 가.
그러면은 오늘 뽀뽀할 거야? 이러고 이제 협의를 하고
아, 진짜로?
진짜?
마늘을 같이 먹어.
오늘 뽀뽀할 거야?
<laughs> 어.
우와, 이런 말을 해?
어른이다 어른.
아, 장난으로 이렇게 친하니까.
아, 우와.
어. 우와.
나 근데 내가 양파 마늘 안 먹어서.
아, 진짜?
나도.
어. 오!
근데 고깃집.
예!
어? 진짜?
어.
근데 만약에 상대가 진짜 이런 걸 좋아해.
그 쌈에 무조건 고기 먹는데 무조건 마늘을 넣어야 돼.
냄새 많이 나?
마늘 먹으면 그날 뽀뽀 못해. 근데 이 정도에서 얘기하면 그냥 마늘이야, 마늘. 내가 마늘이야.
진짜? 아, 그럼 나도 억지로 먹지 않을까?
어. 아, 같이?
아, 너도 당해봐라?
아.
아, 당해보라가 아니라 그러니까 어차피 <laughs> 내가 싫어할 바에는
아, 한 명한테서 날 거면?
아.
굳이 뽀뽀를 해야 한다면 뽀뽀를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너네 양파 마늘 왜 안 먹어?
맛없어.
응, 써.
아니, 잼민이들이랑 내가 무슨 얘기를 하냐.
남친이랑 에어팟으로 전화하다가 잠들었는데
전화 끊긴 줄 알고 새벽에 화장실 갔다가
알고 보니까 전화가 안 끊겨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쉬 겁나 싸는 소리 다 들은 거야, 알고 보니까.
아, 그 에어팟을 끼고 간 거야?
근데 이건 진짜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근데 저도 약간 펀배그 있잖아요.
폰 배틀그라운드 4명이서 할 때
그 썸남? 일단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그냥 마이크를 켜고 4명이서 친하게 하다가 아, 나 화장실 갔다 올게 하고 그냥 그거를 그냥 두고 화장실 앞에 화장대에 두고 화장실에서 오줌을 쌌는데
그게 다 들어간 거야. 그 배틀그라운드 안으로.
어떻게 그래?
그랬던 경험이 있어요, 저도.
핸드폰 성능이 너무 좋았네.
근데 나 그런 적 있는데 전화하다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겁나 방구 끼고 싶잖아.
그러면 이제 소리를 끄고 끼고 다시 켜야 되잖아.
근데 난 상대가 그걸 반대로 한 거야, 한 번. 아니, 그러니까 잠깐 끊긴 줄 알았는데 그러더니 뻥 하고 이제 뭐 얘기를 안 해, 한동안.
응, 응.
그래가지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하는데 어! 막 이러면서 자기가 당황했나 봐. 그러니까 반대로 된 거 알았나 봐. 그래서 내가 아, 나 배고프다 막 이러면서 그냥 말 돌렸어.
안 들어주셨나요?
언니가 좋았네. 센스 있네.
아, 근데 만약에 사귀게 됐는데
공중 화장실을 가게 됐어. 근데 약간 오줌을 싸면 소리가 들리잖아. 근데 남자친구가 공중 화장실 앞에서 문이 열려 있는데 문이 안 닫히는데 기다리고 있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싸야지 뭐 어떡해. 난 죽을 것 같은데.
근데 너 남자친구 앞에서 오줌 싸는 소리 들리는 거 부끄러워?
별로 안 부끄러운 것 같아.
난 부끄러울 것 같아.
그럼 만약에 너 나중에 집에서 만나면 화장실 안 갈 거야? 너무 부끄럽구나.
언니 방광도 약한데.
아, 그러니까 그것도 침대에서 쌀 순 없잖아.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가는 걸로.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갑자기 학교에 민머리로 나타났어요. 머리 있을 때는 진짜 존잘인데 두상이 별로.
<laughs> 두상이 별로 같아.
그래서 어느 날 이제 딱 학교에 갔어. 근데 갑자기 애들이 수근수근대. 봤더니 내가 좋아하는 애가 완전 깐달걀이 개 있는 거야. 머리를 다 밀고 온 거야.
깐달걀?
응.
근데 진짜 존잘인 게 어느 정도야?
찬우?
어?
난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건.
좋은데?
왜? 오히려 경쟁자 떨어져 나가니까?
어어.
그렇게 해서 사귀잖아.
그러면 이제 셀카 이런 걸 찍잖아.
그럼 이제 자기야 사진 찍자 하면 옆에 이제 달걀 있는 거야. 괜찮아 이거?
달걀.
나는 못해.
메이투.
아니면 데이트 날마다 가발을 갖고 가는 것도 방법이겠네.
핑크 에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중요한 날만 가발 들고 가서 슬쩍 주는 걸로 하고 만나시길 바랍니다.
이거 사진 남겨.
자, 다음.
남친이랑 첫 뽀뽀하고 나서 이거 난데? <laughs> 겁나 실실 웃었는데 거울 보니까 이빨에 고춧가루 두 개 껴있었어. 아니 이거 나잖아.
아, 너가 쓴 거야?
내가 중1 때 막 학교에서 제육볶음 나와가지고
제육볶음 먹은 다음에 아무 생각 없이 걔랑 막 인사하고 놀고 하다가.
어.
정리를 하려고 거울을 보고서 이러고서 이러고 있었는데 거울 뒤로 걔가 날 보고 있는 걸 본 거야.
응.
그래서 민망해서 헤어졌어.
그럼 이미 그 이빨도 봤고 저 이빨을 보는 너도 본 거네?
어떡해.
근데 이건 엄청 흔한 상황 아니냐? 같이 밥 먹으면?
엄청 흔하지. 근데 만약 이빨에 고춧가루 꼈으면 누가 말해줬으면 좋겠어? 안 말해줬으면 좋겠어?
나 남자친구가 말해줬으면 좋겠어.
나 안 말해줬으면 좋겠어.
근데 약간 안 말해주고 하루 종일 그렇게 막 고춧가루 대롱대롱 해가지고 같이 다녀.
구독자 받나?
근데 그러다가 집 엘베에서 거울 봤는데
고춧가루 껴있어. 너무 너무 죽고 싶을 것 같지 않아?
그래, 개커? 근데 이게 사귀는 사이면 좀 어렵긴 해.
그 정도는 있을 것 같은데. 나는 똥오줌보다 이게 더 부끄러워.
난 이게 그리고 난 또고주보다 이게 더 정 떨어져 솔직히. 고춧가루가 난 진짜 너무 싫어. <laughs> 얘 정리야. 오케이, 그러면 근데 남자친구가 그냥 넘겨줬으면은 다음부터는 수시로 거울을 확인하세요.
네. 나도 아닌데.
<laughs> 같이 술 마셨는데 취해서 썸남 앞에서 토했어요. 근데 택시 불러 집 보내줌. 남자 앞에서 토한 적 없어? 관심 있는 남자 앞에서?
나는 토를 많이 안 해봤어 살면서. 아플 때 빼고.
아, 이제 너 술 마시기 시작했구나.
응. 응.
넌 그런 적 없어?
나는 전 썸남이랑 같이 술을 마셨었는데 그때 토를 해가지고 근데 전 썸남도 같이 해가지고 상관없었어.
응. 아, 마토를 했구나. <laughs>
택시 불러서 집 보내준 거면
너무 좋다 사람이.
그래도 sweet하네.
되게 착한 사람인데 잡으세요.
근데 이런 경우는 흔하니까 이제 대처를 한번 잘 봐라.
남친이랑 사귄 지 일주일도 안 돼서 입에서 쇠 냄새가 나서 진짜 억하죠? 왜 쇠 냄새 날까? 뭐 쇠 칫솔 쓰시나?
아니 근데 입냄새 나는 사람 만나본 적 있어?
쇠 냄새?
나는 진짜 그 입냄새에 개예민해서 난 진짜 이클립스도 맨날 하루에 진짜 100개씩 먹거든?
음.
나는 누가 만약에 친구 그냥
친구든 남자친구든 <laughs> 입냄새가 난다?
<laughs> 나도 확인했어.
그럼 난 진짜 못 만나.
근데 나 남친이면 애초에 그 썸에서 그 입냄새가 나면서 끊기기 때문에 남친까지 갈 수도 없어 나는.
아 근데 진짜 뭔지 알 것 같아. 약간 아무리 친한 친구여도 갑자기 가까이서 얘기를 할 때 뭐 악취가 난다?
응.
그럼 조금 힘들어.
아, 왜냐면 진지한 얘기 하는데 들어야 되는데 그냥
얘기하기가.
아 맞아.
머릿속에 입냄새밖에 없는 거야.
나 맞아. 그걸로 보는 거지.
어.
어떻게 하면 티 안 나게 코를 막을 수 있을까? 약간 이런 생각?
어.
아, 이러고 있는 거야 그냥. 아 진짜.
진짜 이거 국물.
나 맨날 이래. 나 진짜. 아, 진짜? 어,
아
어.
어떡해.
이게 제일 잘 막혀.
아, 진짜 이거.
꿀팁이다, 이거.
이거 진짜 꿀팁.
티가 안 나.
아, 진짜.
근데 이거는 근데 계속 사귈 거면은 말을 해야 되는 부분 같고, 근데 자기는 되게 쇠? 냄새가 난다. 혹시 뭐 취미가 뭐 <laughs> 용접하는 거야? 물어봐야지.
아, 그렇게 할 수도 있겠네. 아니, 이거 어떡하냐?
근데 입냄새 나는 거나 뭔가 이빨 낀 거 사실 말하기 진짜 힘들다.
진짜 부끄러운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마른 사람한테 뚱뚱하다는 건 아무런 문제가 안 돼.
응.
근데 고춧가루 낀 사람한테 고춧가루 꼈다는 건 문제가 되는 거야.
음. 그러면 고춧가루 낀 사람한테 야, 너 고춧가루 안 꼈다. 축하해.
이러면은?
그건 안 되지. 그건 비꼬는 거지.
어.
아니, 제 사실이 아니잖아.
19금이다가 엉덩이 뒤에 존나 큰 점 보고 깨서 그 뒤로 흥미 하락됨.
어느 정도로 큰 거야?
진짜 이만한 거야.
그럼 이제 맨날 그런 상황일 때마다 봐야 돼.
아, 근데 점을 보고서 그럴 수 있나?
진짜 존나 큰 점이라잖아. <laughs> 보통 큰 점이 아니라 존나 큰 점. 나는 못 사겨.
어.
난 근데 이런 말 여기 들어올지 모르는데 난 해본 적이 없어. 잘 모르겠어.
나도 해본 적이 없어서.
예! 죄송해요.
끝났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laughs>
오늘 이렇게 남자한테 얘기하기 부끄러운 그런 내 남자친구와 여자친구의 비밀들.
이렇게 해서 한번 떠들어 봤는데요. 이런 뭔가 부끄러운 상황들을 겪을 수 없으면 헤어지시고 겪을 수 있으면 야무지게 한번 얘기하시길 바랍니다. 너도 고춧가루 있어? 이렇게 자신 있게 한번 얘기하세요. 그럼 안녕!
안녕! 이게 이렇게 끝나도 되는 거예요?
끝! 원래 이렇게 끝내.
아, 진짜?
<laughs>
되게 되게 효율적인.